함께 건강한 세상 경상북도 지역장애인 보건의료센터와 함께합니다. 저희가 어떤 일을 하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난해 갑작스러운 사고로 뜻하지 않은 장애를 얻게 되었습니다. 퇴원 후 휠체어를 타고 건강검진을 받을 수 있을지 걱정이 됩니다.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요? 이런 어려움이 있는 경상북도 내 모든 장애인분들을 위해 경상북도 지역장애인 보건의료센터는 재활의학과 전문의, 간호사, 물리치료사, 사회복지사 등 여러 전문가들이 함께 의논하여 지역사회에서 건강하게 살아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어요. 또한 장애인들에게 필요한 경상북도 내의 다양한 보건의료 서비스도 안내해드리고 가까운 보건소를 통해 재활 서비스 및 각종 건강 증진을 위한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도와드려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체장애인입니다. 최근에 제가 임신을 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장애를 가진 제가 임신 과정 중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아이는 잘 키울 수 있을지 너무나 걱정이 됩니다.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요? 그럼요. 경상북도 지역장애인 보건의료센터는 임신 준비 및 출산 후 6개월까지의 여성장애인을 대상으로 장애 유형별 산모교실 및 관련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모든 여성장애인들의 건강한 삶을 위해 생애주기별 건강관리 교실을 운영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내과병원을 운영하고 있는 내과 전문의입니다. 내과 진료를 받으러 장애인분들이 오시면 어떻게 질환을 설명을 해야 할지, 어떻게 안내드려야 할지 당황스러울 때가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경상북도 지역장애인 보건의료센터에서는 의료기관과 장애인 관련 종사자를 대상으로 장애인 건강권 및 장애 유형별 응대기술 등 장애를 보다 더 폭넓게 이해할 수 있는 교육을 진행하고 있어요. 또한 장애인과 가족을 위한 건강관리 및 각종 재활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으니 홈페이지나 전화를 통해 많이 신청해주세요. 경상북도에는 장애인 건강주치의기관, 장애친화 건강검진센터, 장애친화 산부인과가 있어서 건강관리를 도와드려요. 경상북도 지역장애인 보건의료센터는 경상북도 경산시 경북권역 재활병원 1층에 위치하고 있으니 상담을 원하실 때에는 053-230-8900으로 연락주시거나 방문해주세요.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경상북도 지역장애인 보건의료센터 홈페이지를 방문해보세요. 장애인을 위한 경상북도 내 다양한 보건의료 정보를 찾아볼 수 있어요. 장애인 비장애인 차별 없는 건강한 세상. 경상북도 지역장애인 보건의료센터가 함께해요.